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52장 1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2장 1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를 사로잡아 갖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에 둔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에 있는 12노소 곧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둘레는 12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놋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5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놋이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석류는 96개요 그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석류는 도합이 100개이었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성전과 성이 무너지는 모습을 자세히 읽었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과 이 성은 단순히 그 건축물의 의미가 아닌 더 깊은 의미를 갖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였습니다.
그곳이 무너져 버렸다 라고 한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역사 속에서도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군대가 이 예루살렘을 침공해 성과 성전을 파괴함으로 유다는 완전히 패망해 버렸습니다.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 성벽 사면을 헐어버렸고 왕궁과 이 성전을 불살라 버렸습니다. 예루살렘 성과 성전의 파괴는 건축물이 파괴되는 그 이상의 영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여호와의 성전과 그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에 의해 이 성전과 성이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셨고 떠난 의미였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가나안 땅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400여 년간 종살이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선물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의 파괴는 하나님과 이 언약을 저버리고 죄를 범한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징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때 그들이 범죄하면 너희도 가나안 거민들이 심판받는 것과 같이 동일하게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다 라고 레위기 18장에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그 말씀대로 이방인들에 의해 비참하게 무너지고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이 공의를 그들은 두 눈으로 똑똑히 목도하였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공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깨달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거룩하고 성결한 자로 주님 앞에 서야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요, 예루살렘 성전이 성과 무너지는 이 하나님의 징벌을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을 예언한 것이 아닙니다. 70년 후에 하나님께서 이 성을 다시 재건하실 것이다 라는 회복의 메시지를, 소망의 메시지를 동시에 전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지만 그들을 영원히 버리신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약속의 메시지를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거예요. 정말 그 약속대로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회복되지 않습니까?
무너졌던 그 성벽이 재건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성전과 성벽의 재건 자체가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데요. 왜냐하면 건물은 상징일 뿐 신앙의 본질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그를 유대인의 왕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으로 이제 그들이 영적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버리신 것입니다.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2장에서 이 성전을 헐라 사흘 만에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심으로 본인의 죽음과 부활이 어떤 것임을 직접 말씀하시고 이루셨습니다. 또한 부활하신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내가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정말로 제자들은 그 성령 약속을 받아 성령 강림으로 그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이 땅에 새 예루살렘이 임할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에는요, 새 성전이 없습니다. 그 나라 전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코로나19로 이 교회의 성전에 모여 예배하지 못했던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 각자의 성도님들이 성전이 되어서 각자의 가정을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우리 성령이 내주하시기에 이것이 하나님을 거하는 성전으로 거룩하게 지켜나가야 되는 겁니다. 거룩한 산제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제사장의 사명을 삶의 터전에서 또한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또한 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구약의 성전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눈에 보이는 성전이 필요 없는 영원한 성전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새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이 어려운 시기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함으로 이 위기의 시대를 극복하고 이겨내야 될 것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요한계시록을 강의하시며 이 마지막 때를 향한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교회와 우리 성도가 함께 일어나 함께 기도해 이 위기와 고난의 시기를 이겨내는 우리 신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 붙잡고 기도하실 때에 성령이 거하는 우리 성도가 바로 성전임을 이 시간 깨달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살아가는 밟는 땅을 통하여 확장시켜 나가겠노라고, 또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진행될 40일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마지막 때에 대한 메시지를 깨달음으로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는 거룩한 제사장과 거룩한 성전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우리 계신 곳에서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약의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한 성전이 되었던 것처럼 이제 또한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성령이 오심으로 내 자신이 하나의 성전이 되었던 것을 깨달으며 오늘도 내가 나아가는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것임을 깨닫고 오늘도 빛과 소금으로 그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신촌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는 재림의 그때를 소망하며 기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자들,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그 마지막 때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이때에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우며 함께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깨달아 분별하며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이 광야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40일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 요한계시록의 이 말씀 하나하나를 하나하나 풀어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계시의 말씀을 깨달으며 더 나아가 칭찬받는 교회로서 일어나게 하시고 성도가 깨어나게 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마지막 때의 그 사명을 이루는 거룩한 제사장과 성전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신촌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거룩한 제사장이요 성전의 역할을 감당하기로 결단한 우리 신촌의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